안녕하세요. 사하두바퀴장애인자립생활센터입니다. 오늘은 미국 장애인 자립생활 운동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애인 자립생활 운동은 미국의 전신마비 장애인 에드 로버츠에 의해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평범한 학생이었던 에드 로버츠는 열네 살이 되던 해 소아마비로 인해 전신마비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정신만은 약해지지 않겠다는 굳은 다짐으로 공부하여 버클리 대학에 입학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당시 장애인 학생이 전무했던 버클리에서의 대학 생활은 수많은 장벽에 부딪힐 수밖에 없었고, 이를 차별이라고 생각한 에드 로버츠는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그는 생존을 위한 수백 킬로그램의 인공호흡 장치가 필요했기에 통하기 어려웠던 에드 로버츠는 코웰병원 입원 환자 프로그램으로 학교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이듬해부터 휠체어를 사용하는 장애 학생들이 속속히 버클리대에 입학하여 코웰병원으로 들어갔으며, 또한 지역사회는 물론이고 교내 건축물에 접근하기 어려웠던 장애 학생들은 결국 코웰병원 안에서 활동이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장애 학생을 격리하는 시설의 일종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장애 학생들은 코웰병원에 함께 거주하면서 밤마다 회합을 가지고 장애 문제 외에도 사회적 쟁점을 놓고 열띤 토론을 하였으며 자연스럽게 연대의식과 동료의식이 강해졌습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롤링쿼드, 즉 구르는 장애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하였는데, 천구백육십팔 년 코웰병원에 거주하는 장애 학생이 열두 명까지 되자 캘리포니아주는 코웰 거주 프로그램이란 이름으로 이곳을 공식 지원하며 관리까지 하였고, 대학 기숙사가 졸지에 주 정부가 운영하는 거주시설이 된 것입니다. 롤링쿼드는 천구백육십구 년 가을 자립생활전략이라는 모임을 만들어 자립생활운동을 본격적으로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학교 밖에 공동가정을 마련하여 함께 거주하는 방안이 논의되었으나 일부 회원들이 반대했는데 그 이유는 자립은 살 곳을 스스로 선택한다는 것이지 다른 사람들과 공동생활을 하는 게 아니다라는 주장이 힘을 얻었고, 결국 주 정부를 설득하여 지역사회에서 살기를 원하는 장애 학생들에게 아파트를 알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장애학생 프로그램을 통해 학교 생활을 영위할 수는 있지만 학교를 졸업한 뒤에는 필요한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게 되어 스스로 졸업을 포기하는 학생이 많아지게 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네 가지 원칙을 내세워 자립생활을 위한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첫째, 장애인은 시설에 수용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생활하여야 한다. 둘째, 장애인은 치료를 받아야 하는 환자도, 보호받아야 하는 어린이도, 숭배받아야 할 신도 아니다. 셋째, 장애인은 도움을 관리해야 하는 지위에 있다. 넷째, 장애인은 장애구 자체보다도 사회적 편견의 희생자이다. 천구백칠십 년에는 장애학생 프로그램 피디에스피가 장애학생 당사자에 의해 조직되어 운영하고 장애학생의 학교 생활을 위한 주택개조, 정보 제공, 공적 부조, 의료보호 및 복지서비스 관련 상담, 휠체어 수리 및 특수장치 차량의 제공, 활동지원 서비스 등의 구조화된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피디에스피는 장애학생의 주거 및 학교 생활을 위한 개별적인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시각장애인을 위한 대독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였습니다. 하지만 피디에스피는 장애 학생을 위한 서비스로 졸업 후 일상생활이 불안해지는 것에 대한 염려로 인해 스스로 학교를 졸업하지 않는 장애 학생들이 많아졌고, 그들은 자립생활을 위한 전략을 통해 피디에스피 서비스가 지역사회로 확대될 수 있도록 노력한 끝에 천구백칠십이 년 최초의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인 버클리 씨아이엘이 탄생하여 피디에스피에서 고수하여 온 원칙을 바탕으로 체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버클리 씨아이엘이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장애인에 의해 운영될 것. 하나. 장애인 문제를 사회적 문제로 접근할 것. 하나. 다양한 장애 형태를 포함하는 서비스를 제공할 것. 하나. 최종 목표를 사회통합에 둘 것. 미국에서 시작된 장애인 당사자들의 목소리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를 탄생시켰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 장애인이 지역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주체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